외국인도 알기 쉬운 근무 현장 필수 표현 EPS DICTIONARY. 이번 편에서는 작업장 사고 예방 수칙을 알아보겠습니다. 구급용구가 있는 장소를 확실하게 기억해둬야 합니다. 여기서 구급용구, 구급용구는 응급 상황에서 사용하는 소독약, 들것, 지혈대 등 구급용품을 뜻합니다. 기억하다, 기억하다. 이전의 경험을 생각해내다의 뜻이죠. 구급용구가 있는 장소를 확실하게 기억해둬야 합니다. 심폐소생술 등 기본적인 응급처치를 미리 연습해둡니다. 응급상황이 일어나면 인공호흡법과 같이 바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미리 연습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심폐소생술, 심폐소생술, 흔히 씨피알이라고도 부르죠. 심장이 멈추고 숨을 안 쉬는 사람에게 공기를 불어 넣어주는 방법입니다. 응급처치, 응급처치, 갑자기 일어나는 사고 현장에서 바로 간단하게 치료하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해볼까요? 심폐소생술 등 기본적인 응급처치를 미리 연습해둡니다.